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인성영재 9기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다 함께 축하합니다. 우리 인성영재 10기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합니다. 사랑으로 함께 해주시는 부모님들과 멘토님들께도 깊이 감사드리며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도 좀 특별한 감동을 먼저 나누어 드리고 싶습니다. 올해가 바로 벤자민 개교 몇 주년이죠? 예, 감사합니다. 10주년을 맞이합니다. 예, 10년 전 개교 당시에 대한민국에서 듣도 보도 못한 너무도 새로운 학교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걱정과 염려와 반대가 있었습니다. 10년의 역사를 지나오는 동안 끊임없이 도전하고 난관들을 당당하게 겪어내면서 벤자민 학교가 우리 교육의 희망으로 뿌리를 내리게 되었고 마침내 오늘 이 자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힘든 과정이었지만 언제나 밝은 기운이 넘쳐났습니다. 모든 인성영재 학생 한 명 한 명이 매일같이 빛나는 자신의 성장 스토리를 꽃 피우면서 자신의 가치를 그리고 벤자민 학교의 가치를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미래를 위한 새로운 교육이 절실하다라는 큰 뜻으로 벤자민 학교 설립이라는 그 어려운 일을 해주시고 우리 학생들에게 지구시민 리더의 꿈을 심어주고 계신 일지 이승헌 총장님, 그리고 홍익 인성을 가진 벤자민 학생들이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인재다라고 하시면서 항상 격려해 주시는 이수성 명예 이사장님께 더없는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그동안 한결같은 사랑과 성원으로 함께해 주시면서 벤자민 교육 공동체를 만들어주신 모든 부모님, 국내외 멘토님들께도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각별한 감동의 마음을 함께 나누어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인공지능과 관련하여 챗GPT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큰 이슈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무엇이든지 질문하면 정말 답을 너무 잘 해주고 논문이나 리포트를 맞춤으로 딱딱 맞게 작성도 해주고 글짓기 창작까지 하는 기능이 있어서 미국의 뉴욕시의 학교에서는 이 챗GPT를 쓰면 안 된다라고 금지하기도 하고, 또 우리 교육에서는 이걸 어떻게 대응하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논의가 막 시작이 됐습니다. 이 챗GPT의 사용은 전 세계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더 확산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우리 사회 전반에 또 급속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과 더불어서 이제 정말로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우리 학생들에게 중요한 것이 대답하는 능력이 아니라 질문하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무한 지식을 가지고 대답을 잘 해주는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서 인간은 놀라운 속도로 역사상 유례없는 창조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자립심을 가진 사람이 목표가 있을 때 질문을 할 줄 압니다. 이에 대비하는 교육을 벤자민 학교는 10년 전에 시작한 것이라고 보는데요. 여러분 맞습니까? 우리 인성영재 학생들은 방금 또 국학기공 공연에서도 보여준 것처럼 뇌교육 명상과 신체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밝고 건강합니다. 밝고 건강한 심신을 기르고 스스로 선택한 아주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실행하면서 어떻게 일을 시작하고 진행을 하고 끝까지 해내는지, 또 사람들과 어떻게 도움을 주고받는지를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주체가 되어서 생각하고 질문하고 인공지능의 기능을 잘 활용할 줄 아는 인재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국기 오늘의 주인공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이 배운 뇌교육 보스법칙 선택하면 맞습니다. 네, 이 보스 법칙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되는 뇌교육 명상과 체력 단련을 잊지 말고 계속 이어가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실 거죠? 예, 여러분 이제 깨달았을 것입니다. 인생이란 내가 주인공이 되고 내가 기획하고 창조해가는 프로젝트구나. 여러분 스스로 보람있고 행복한 일을 하면서 벤자민에서 찾은 인류 평화의 큰 꿈을 품고 공생의 세상을 만드는 청년 인성 영재로 계속 성장해 가기 바랍니다. 오늘 입학을 하는 10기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은 꿈을 찾는 1년을 용기 있게 선택을 했습니다. 나는 정말 어떤 가치 있는 사람일까? 내가 진심으로 원하는 건 뭘까? 하는 질문에 답을 찾아가는 아주 귀한 시간이 될 겁니다. 열정적으로 자신과 세상을 경험하고 새롭게 발견하는 시간이 될 겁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무엇이든 도전하기 바랍니다. 우리 입학생 부모님들께서는 자녀를 위한 최고의 선물을 해 주셨습니다. 예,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아이를 믿고 격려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변화와 성장으로 꼭 보답을 할 것입니다. 감동의 벤자민 10년을 맞이해서 더욱 발전해 갈 것을 저희 선생님들과 함께 약속드리면서 올해 7월 1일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7월 1일에 벤자민 10주년 기념 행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예, 1000명이 넘는 인성영재 졸업생과 재학생이 모두 함께하는 큰 희망의 축제로 개최를 하고 모든 분들을 초대해 드리니 함께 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특별한 오늘, 아주 특별한 여러분의 졸업과 입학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